반갑습니다. 월천대사티비입니다. 오늘은 보통 부동산에서 제곱미터를 이제 딱 보게 되면은 평수로 환산하기가 간단하면서도 어떻게 보면 또 바로 이렇게 선뜻 안 될 때가 있잖아요. 그죠? 어, 일 초 만에 계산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평수를 딱 일 초면은 딱 결과치가 나올 수가 있어요. 첫 번째, 정수의 맨 오른쪽에 숫자가 오 이상이면 올리고 오 밑으로면은 내려라. 그리고 그 값에 삼을 곱하면 그게 평수입니다. 굉장히 간단하죠. 예를 들어서 백일 점 오 제곱미터 중에서 맨 오른쪽 일, 백일에서 일, 이 일이 오 이하죠. 버리고, 그럼 남은 십에 곱하기 삼을 하면 어바웃 삼십 평이 이제 나오게 되는 것이죠. 아셨죠? 어. <laughs> 자, 두 번째 예제. 백칠 점 삼 제곱미터 중에서 맨 오른쪽 칠은 오가 넘어버리네요. 그러면 어떻게 한다? 올려라. 어. 그리고 남은 십일에 곱하기 삼을 하면은 약 삼십삼 평이 된다. 어, 어바웃 삼십삼. 정확한 건 묻지 마. 정확한 건 계산기로 두들기면 나오죠. 어. 자, 너무 간단하지 않습니까? 이거 뭐 그냥 일 초간에 영 점 일 초 만에 그냥 눈만 깜빡하면은 이제 계산값이 바로 나오게 되는 것인데, 우리 일상생활에서 부동산 제곱미터에서 평수로 환원하는 거 굉장히 간단하게 할 수 있다는 꿀팁을 알려드렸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하겠고요. 오늘의 꿀팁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고, 저는 다음 좋은 영상을 만들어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